자, 친구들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요 문제는 an, bn 이런 것들을 포함한 극한의 값을 받았을 때, 자, 여기에 있는 녀석의 값을 구해라 라고 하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자, 여러분들 힌트로 an을 포함하는 극한을 받았을 때에는 그 주어져 있는 수열 전체를 다른 문자에 대한 어, 수열로 치환을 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푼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에 an, bn 적혀 있는 건 문제가 an, bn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여기 보시면은 an이다라고 하는 것을 포함한 극한을 우리가 받은 거야. 그러면 이거 전체를 우리가 다른 수열로 치환을 해서 문제를 풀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bn 수열이다라고 하는 것을 포함한 극한을 받은 건데, 그럼 우리가 요 극, 요 수열 전체를 다른 수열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 겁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에이엔분의 이엔 플러스 일 비엔을 풀 건데요. 정확히는 우리는 an과 bn의 극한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자, 정확히는 an과 bn을 알고 있는 게 아니에요. n 플러스 삼 에이엔과 n 플러스 일의 제곱 bn을 알고 있는 거지, an과 bn의 극한이 뭔지는 우리는 모르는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 전체를 우리가 어, 극 치환을 할 겁니다. 자, n 플러스 삼 곱하기 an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자, a, b라고 하는 문자 사용했으니까, 자, 씨엔이라고 하자. 자, 요거 전체를 우리가 씨엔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위에 주어져 있는 극한은 어떤 극한으로 바뀌게 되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씨엔이 삼이다라고 하는 거 일단 첫 번째로 얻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는 an이라고 하는 우리가 모르는 수열을, an은 얘들아 여기에 들어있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아니야. an은 우리가 모르는 수열이라고. an이라고 하는 모르는 수열을 여기는 요 n 플러스 삼을 요 밑으로 보낸 n 플러스 삼분의 씨엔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식에서도요. 자, n 플러스 일이다라고 하는 녀석의 제곱 bn을, 자, 지금부터 a, b, c 사용했으니까 dn이라고 하자. 자, 이랬을 경우에 우리는, 자, 또 첫 번째 뭐를 얻을 수가 있는 거냐면 이거 전체가 디엔이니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디엔이 오다라는 것을 얻을 수 있고, 또 두 번째로 뭐를 얻을 수가 있냐면 마찬가지로 비엔은 우리가 모르는 녀석이죠. 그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 dn, 디엔은 오라고 알고 있으니까 그걸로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 자, 비엔이라고 하는 녀석을 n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디엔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얻어줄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우리가 모르는 an과 모르는 bn 자리에다가 각각 여기는 요 이 번으로 고친 녀석을 대입을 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저 위에 있는 식이 어떻게 되냐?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곱하기 an 자리에다가 n 플러스 삼분의 cn 넣을게요. n 플러스 삼분의 씨엔이 되고 이게 분모예요. 그 다음에 분자에는요. 자, 이엔 플러스 일 있고 요 bn 자리에다가 요 녀석을 대입을 할 겁니다. 곱하기 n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dn을 갖다 넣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 극한을 우리가 찾을 건데, 자, 씨엔의 극한, 디엔의 극한, 요 부분적인 극한을 먼저 쳐보면은, 자, 씨엔의 극한은 삼이다 라고, 디엔의 극한은 오다 라고 알고 있으니까, 자, 요 자리에 삼 적을 거고요. 요 자리에 오를 적을게요. 자, 그렇게 된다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플러스 삼분의, 자, 삼 곱하기 삼이 되니까 구 분의가 되고, 자, 분자에는 뭐가 생기겠냐면, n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자, 오 곱하기 오가 이제 이렇게 분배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오를 분배까지 해주실게. 자, 그러면 십 엔 플러스 오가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줄 수가 있겠다. 그죠? 자, 그럼 이제 여기는 요 번분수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 거가 분모, 바깥쪽 거가 분자죠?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분모는 뭐가 되겠어요? 구 곱하기 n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고, 자, 분자는 십 엔 플러스 오 곱하기 n 플러스 삼이 되겠습니다. n이 무한대로 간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여기 분모가 무한대로 가고 분자가 무한대로 가잖아요. 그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고, 그럼 차수 비교해볼까? 분모에 지금 이걸 전개한다면 n에 대한 이 차가 되겠고, 분자도 이걸 전개한다면 n에 대한 이 차가 되겠습니다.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서로 똑같네. 그러면 최고차의 계수의 비가 극한값이 되잖아요. 중요한 것은 최고차가 되겠으므로, 자, 최고차만 구해볼게요. 자, 분모에는요, 이걸 전개한다라면 구 엔 제곱 머시기 머시기가 생기겠고, 자, 분자에 얘를 전개한다면 십 엔 제곱 머시기 머시기가 생기겠습니다. 요 두 녀석이 최고차를 담당을 하죠. 자, 그렇게 된다면 그것들의 계수의 비, 여기는 구, 여기는 십이 있으니까 구분의 십이 바로 극한값이 된다. 정답 사 번 됨을 찾을 수 있습니다.